잠깐 시청 전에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
도망다니시면
아! 오! 안돼! 아!
<laughs>
아이!
오메.
아이 뚱땡이다!
아 뼈
아니 이거
우리 다 죽었어.
<laughs>
학교 폭력 멈춰.
우리 다 죽었어. 우리 다 죽었어.
삼 챕터로 갈까?
그럴까? <laughs>
자, 메인 메뉴로 나오세요, 다들.
난이도 쉬움이에요 이거.
메인 메뉴로 나오세요.
난이도 쉬움.
아, 허무하다 허무해.
일단 메인 메뉴 나올게요.
어, 끝났으면 좋겠다. <laughs>
<laughs>
아, 저 이거 챕터 봤는데요.
오 챕터인데.
챕터가 일곱 개예요, 이거.
일곱 개예요? 아 맞네.
네, 챕터가 일곱 개예요.
아직, 아직 한참 남았네.
맞네.
이거
어
어, 뭐야?
자동으로 열리네.
뭐야 옆에?
자동으로 열려요?
뭐야 이거 함정맵 같 진짜 함정맵이네 이건.
그리고 저기 옆에 또 열리는 거 아니에요?
어.
떨어지면 저 세상 가는
네, 떨어지면 안 돼요. 이거 무슨 뭐야 이거.
네, 엠유님. 저저 세상.
저기요!
아
<laughs>
<laughs>
저기요?
저기요.
저기요 선생님.
<laughs> 저 저 세상. <laughs>
너무한 거 아닙니까?
어 어 어.
아니, 잘못 눌러서 시프트 누름. <laughs> 에프피에스 너무 많이 해서 시프트를 눌러. <laughs>
아!
와 이씨.
어, 살았다.
이상한 소리가
<laughs> 살았다.
오케이.
아!
아, 저기요.
한 명 다이.
그냥 그냥 있을게요.
아, help!
<laughs> 오케이, 두 명 다이.
어어? 아, 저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시만요.
<laughs> 아니야 이거 못 살려. 이거, 이거.
한 번 죽고 새로 하신 게 어떤가요?
어, 어.
아 음.
아니요, 한번.
<laughs> 좋은 판단입니다. <laughs>
<laughs>
아, 왔죠? 와, 저기 못 구한데?
나 못 살려, 못 살려, 이거 못 살려. 이거 못 살려, 이거 못 살려.
아, 왜 내 앞, 어,
그러니까 저 저기서
움직여서 못 살려, 이거.
아니 왜, 아니 왜 내 앞에 좀비가 있냐고.
아!
<laughs>
아, 스트레스 받아. <laughs>
<laughs> 아 나 이제 점프맵 진짜 못하는데.
내가 이것 때문에 Alt, Alt 에프 포도 안 하는 사람인데. <laughs>
<laughs> 오 까뇽님 많이 올라왔어.
오. 제발. 아니, 왜, 왜 세 명 다 누워있죠,
까뇽님 믿어요.
아.
뭐.
아까 사다리 올라갈까 말까 고민하셨는데 그 사다리 누르면 중간에서 이거 되는 거예요.
아, 뭐야! 저기 바람 있네.
아. 아 사다리를 내릴 수 있구나.
저걸 못 봤네.
아까 그, 아까
아, 그래요?
네. 그 사다리를 내리면 된대요.
그 사다리가 그거 맞아요?
어.
아, 옆에 있는 이 사다리?
아우, 밀려, 밀려. <laughs>
이거는 뭐죠?
와, 제발!
좀비가 왜 그 와중에 뜨거지러 와.
어어. 우리의 희망이
<laughs> 아,
어, 우리 희망이.
우리의 희망이 저 바닥으로.
까비. 타이밍 안 맞았다.
<laughs> 이렇게 되시 된 이상 희망은 난가?
파이팅.
사람 사도 이거 피 안 달아요, 보니까.
<laughs>
어?
아!
파이팅.
희망 is die.
<laughs> 희망이. <laughs>
다음 힘, 다음 희망 갑니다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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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간에 걸렸어.
씨, shit on me.
<laughs>
어?
오케이. 세 번째
<laughs>
나만 남았네.
희망도 탈락.
여기 진짜 어렵다니까. 아이즈님이 우리의 희망입니다.
하! 하!
나이스, 저 다리다.
오케이.
사다리 내려. 내려가라, 사다리. 어, 오, 내렸어.
오, 나이스.
아니야 우리 죽으면 살아날걸?
여기서 바람 나와요. 조심.
아 가가가!
<laughs> 네, 거기요.
아 어.
<laughs>
제가 먼저 가볼게요 한번.
까뇽님이랑 사이즈님 가시면 괜찮지 않을까요?
아니 아니 한, 한 명씩 가자. 한 명씩.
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왜 거기로 가고 있어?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
어 뭐야?
어디 가세요?
어, 어, 어떻게 내렸어?
<laughs> 아 사다리 본인이 내리셨잖아요.
아까 내리셨잖아요.
소리 내리셨잖아요.
왜 아까 내가 갈 때 왜 안 내렸어요 그러면? <laughs>
저 바람을 앉아서 지나가야 되는 건가?
먼저 가 먼 먼저 갈까요? 아니면 먼저 가실래요?
제가 먼저 갈게요. 제가 먼저 가. 옆 옆으로 옆으로 예 비켜주세요. 아 앉아도 안 되는데?
방금 안 앉았는데?
저 어떻게 피해요?
어? 앉았는데?
저거 계속 나오고 있는데 바람이?
앉으면서 가보세요 그럼.
앉으면서요?
앉으면서 타보세요 그냥.
예. 아 지금 타지 말고. 앉으면 안 앉았어.
아! 앉으면 된다는데?
안 앉았어요.
안 앉았는데? 모르겠네요.
나랑 똑같은 상황이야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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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어 됐다 됐다.
오.
오.
네. 키보드가 안 좋아서 그런가?
구출은 할 수 있거든요.
오 뭐야 이거? 바니홉이야 뭐야? 어!
뭔데 이거?
아 밟으면은 떨어지는 거예요.
아 근데 바로 점프했는데 그래서?
맞아요. 제가 가야 되네요. <laughs>
네.
아...
가자. 오. 와.
잘 가요.
오케이. <laughs> 저게 좀 어렵다.
어 조금만 더 가면 사다리예요.
오!
오.
까뇽님 오.
오.
나이스.
어 거기 사다리 있어.
와 와 와 와 와.
오 나이스.
오.
대박, 대박, 대박.
오 됐다.
오. <gasps> 와
나이스.
어 저 뭐야 저 뭐 떨어지는 돌 돌 잠깐만 탱크가 돌 던지는 것 같은데?
진짜 우리 까뇽님 없 없었으면. <laughs>
한 마리가 아니네.
아 죽진 않을 것 같아요.
저 생존자는 어디 있는 거지?
어?
어 저기요.
그거였네.
<laughs>
계속 가야 되는구나 저거.
아!
어 얘 얘들 고인물이네 좀비들.
<laughs>
가자.
점프맵 개 잘해 좀비들이.
어.
나이스 은덕님 나이스.
나이스. 이거
거기가 문제인데.
아니야 내가 점프맵을 못해 가지고.
바로 점프.
바로 점프, 바로 점프, 바로 점프. 오른쪽, 바로 점프, 바로 점프, 바로 점프.
<laughs>
<laughs> 어 개 잘해.
<laughs>
아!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
됐나?
어.
천천히 돼, 천천히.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아, 나이스 출구다.
어.
어 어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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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이스.
어 어이 뭐야 이거.
어 아
어.
뭐야 이거.
지글지글지글. 지글지글.
파이프 폭탄? 왜 있지 이게?
아, 저 안에 꼬린 시키는 거다.
저거 터치라고 한 거 아니에요?
아 저 안에다 저 안에 열리면은 던져야 되나 보다.
꼬린 시키는 거야, 꼬린 시키는 거.
아 이거 쟤가 너무 빠른데?
지금 하나 둘 셋.
나이스.
나이스.
오.
아. 어 아 왜 안 들어간 거야?
아, 터졌, 터졌어, 터졌어.
들어간 거 아닌가?
터졌어요.
어 됐다, 됐다. 어 힐 키트이다.
어, 근데 이거 바로 떨어지는 거예요.
약간 혹시 모르니깐요.
일단 빨아.
와.
일단 하나 빨아.
와.
여러분 믿지 마세요.
갑시다.
어 떨어져 바로.
여기서부터 <laughs>
아, 까비.
까비.
아이고.
아. 아 짜증나.
화이팅, 화이팅.
죽으면 안 돼. <laughs>
저기까지 가는 쇼컷이 있다고요? 어디 있었지? 본 적이 없는데?
아, 그래서 아까 이거 먹으란 이유가 그건가 봐요. 좀비 때문에.
아 여기 사다리 있었네? 예 까뇽님 여기 사다리 있었네.
확인 확인.
아, 아 진짜네?
아.
헐.
와 다 죽읍시다. 다시 처음부터 합시다. 그냥 죽어.
아.
아.
에이.
아.
아 여기구나. 오케이.
충치였나?
어 됐다. 이제 애들 나오겠지? 자, 다치고 뒤로 뺍시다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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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뒤로 뺍시다. 뒤로 뺍시다.
던져놨어.
아이고 내가 타겟팅이네.
하나 죽였어, 하나 죽였어.
나이스.
됐다.
오. 야 나이스.
어
그 이거.
열렸다. 아 감사합니다.
어 motherfucker.
응? 끝난
아 진짜 겨우 살았다.
오.
아.
와, 힘들었다.
어?
<laughs>
<laughs> 이게 뭔데?
와. 이거 뭐야?
끝난 거 아니야?
이거 그거 아니에요? 미로 같은데?
도미노? 뭐야 얼굴 뭐야 저거.
아 뭐야 이거.
와 지금 내 표정.
어 씨발.
<laughs>
프란시스 얼굴을 저렇게 확대해 놨다고요? 아니. <laughs>
저것도 좀비면 소름.
아.
아 보고 죽었어. <laughs>
어이 징그러 이씨.
으악!
<laughs>
으악!
어, 뭐야.
아 약을 씨.
아 어렵다.
정말로 어려워요.